누군가는 번화한 대도시가 각박하고 냉혹하다고 해. 하지만 때로 각박한 건 도시가 아니라 욕망 속에 젖어 길을 잃은 마음이야.
사랑과 증오의 경계는 무척이나 선명하지만 조금만 스쳐도 부서져 버릴 만큼 연약하기도 하죠. 선을 넘은 사랑이 날카로운 칼날로 변했을 때 남는 건 평생의 후회뿐이에요.
모든 비극의 근원이 악인 것만은 아니에요. 잘못된 길로 인해 잃어버린 초심을 지켜주는 사람도 있죠.
큰 불이 나고 잿더미가 된 들판에서 어떤 이들은 파괴와 증오만을 눈에 담지만 어떤 이들은 그 속에 희망의 꽃을 심어요.
오랫동안 쌓이고 쌓인 작은 눈꽃들이 산사태로 변해 모든 걸 파괴하는 악마가 되어버려. 다행인 건 언제나 재앙에 맞서는 용사들과 마음의 안식처를 지켜주는 선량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.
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는 건 모두가 원치 않는 일이에요. 우리가 하는 노력들은 그런 악의 싹을 잘라내고 타락한 사람을 구하기 위함이죠.
올해 여름방학에는 시골 마을로 교육 지원을 갈 생각이에요. 경치가 예쁘다고 들었는데 사진을 찍어서 할아버지께 보여드리면 정말 좋아하시겠죠?
변호사님, 제 디자이너 샵이 다음 달에 오픈해요. 이건 변호사님을 위해 특별히 디자인한 선물이에요. 소소하지만 받아주세요.
학교에서 새로 진행하는 유전자 복원에 관한 연구 프로젝트에 지원했어요. 지혜뿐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.
변호사 누나, 이건 이번에 선생님한테 새로 배운 그림이에요. 누나한테 선물하려고 하는데 좋아해 줄 거예요?
깨져버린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란 어려운 일이죠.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고 저와 제아의 예전 모습을 되찾을 겁니다.
물러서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게 네 선택이라면 내가 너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게. 난관에 부딪힐 때면 넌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해.
침착하고 냉정하지만 따스함을 잃지 않는 당신은 제 최고의 파트너예요. 제게 행운이나 다름없는 당신과 더 넓은 세상을 함께하고 싶어요.
당신의 맑은 눈동자와 순수한 마음은 늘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상처를 치유해줘요. 당신은 제 신념을 확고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모든 건 노력하기에 달려있다고 믿게 만들죠.
누나를 만나고 누나와 가까워지고 누나를 알아가면서 인생은 제로섬 게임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이번에는 내가 누나를 위해 가능성을 만들어주고 싶어요.